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왜 세상 모든 것의 가격은 오르는데 내 월급은 통장을 스쳐 지나갈 뿐일까? 왜 경제는 성장하고 주식시장은 최고점을 경신한다는데 나의 삶은 매달 더 팍팍하게 느껴지는 걸까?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괜찮다고 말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무언가 근본적으로 잘못되었다는 불안감이 왜 사라지지 않는 걸까? 지금 이 순간에도 겉보기에는 안정적인 금융 시스템의 수면 아래에서 무언가가 조용히 부서지고 있습니다. 영화에서처럼 극적인 붕괴나 월스트리트의 대혼란 같은 모습은 아닙니다. 아직은 말이죠. 대신 마치 집주인들은 여전히 저녁 파티를 즐기고 있지만 그 집의 기초에는 서서히 균열이 가고 있는 것처럼 아주 느리고 체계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기억합니다. 주택시장 붕괴, 은행 파산, 그리고 하룻밤 사이에 사라진 리먼 브라더스. 은퇴 자산은 반토막이 나고 일자리는 사라졌으며 집을 잃은 사람들이 속출했습니다. 마치 세상의 종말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사실은 이천팔 년의 위기는 해결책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예고편에 불과했습니다. 당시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취해졌던 조치들, 즉 구제금융, 천문학적인 돈 풀기, 제로금리 정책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문제를 뒤로 미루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문제는 기하급수적으로 더 커지고 말았습니다. 비유하자면 이천팔 년에 우리는 숲에 불이 난 것을 목격했습니다. 불길이 죽은 나무들을 모두 태워 숲을 정화하도록 내버려 두는 대신 우리는 그 위에 엄청난 양의 물을 쏟아붓고는 승리를 선언하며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땅속에서는 꺼지지 않은 불씨들이 계속해서 타고 있었고 죽은 나무들은 지난 십오 년간 이전보다 훨씬 더 빽빽하게 쌓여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너무나도 건조한 나무들로 가득 찬 숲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만약 지금 불이 붙는다면 세상의 모든 물을 동원해도 그 불을 끌 수 없을 겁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정확히 무엇이 부서지고 있다는 걸까요? 그 답은 여러분의 생각보다 더 단순하고 동시에 더 무섭습니다. 바로 빚입니다. 하지만 그냥 빚이 아닙니다.
인류 역사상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규모의 정부 부채입니다. 현재 미국 정부의 부채는 삼십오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경 팔천조 원이 넘습니다. 상상조차 하기 힘든 액수입니다. 만약 당신이 매일 십억 원씩 쓴다고 해도 이 돈을 다 쓰려면 십삼만 년 이상이 걸립니다. 문제는 이 빚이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 정부는 이제 새로운 사업이나 미래를 위한 투자가 아닌 단지 기존의 빚을 갚고 정부를 운영하기 위해 매년 약 이조 달러, 즉 이천칠백조 원이 넘는 돈을 새로 빌리고 있습니다. 물론 정부는 항상 빚을 지고 살아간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이 다른 이유는 그 빚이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을 때 벌어지는 일 때문입니다. 개인이나 기업이 너무 많은 빚을 지면 선택지는 두 가지입니다. 돈을 더 벌거나 지출을 줄이는 것이죠. 하지만 정부에게는 세 번째 선택지가 있습니다. 훨씬 더 위험한 선택지, 바로 돈을 찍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천팔 년 이후 지금까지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의 대차대조표는 일조 달러 미만에서 거의 구조 달러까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수조 달러의 돈이 허공에서 창조되어 금융 시스템에 쏟아져 들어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럽 중앙은행도, 일본도, 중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모든 돈의 창조는 성장을 촉진하고 번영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었지만 그 결과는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자산 거품을 만들어내는 동시에 당신의 지갑 속 모든 돈의 구매력을 조용히 파괴하는 것이었습니다. 다가오는 위기가 이천팔 년과 근본적으로 다르고 훨씬 더 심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천팔 년의 문제는 민간 부채였습니다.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집을 사기 위해 너무 많은 돈을 빌렸던 것이 문제였죠. 이 대출이 부실화되자 은행 시스템 전체에 연쇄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이번의 문제는 정부 부채입니다. 그리고 정부가 빚을 갚지 못하게 될 때 그 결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주택 소유자가 파산하면 집을 잃습니다. 은행이 파산하면 예금자가 돈을 잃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파산하거나 파산을 피하기 위해 돈을 마구 찍어내면 그 나라의 통화를 보유한 모든 사람이 부를 잃게 됩니다. 통화 붕괴에는 구제 금융이란 없습니다. 구제를 해줘야 할 주체 자체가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초기 경고 신호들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첫째, 잡히지 않는 인플레이션입니다. 공격적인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물가는 여전히 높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돈이 너무 적은 상품을 쫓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입니다. 단기 채권의 수익률이 장기 채권보다 높아지는 이 현상은 투자자들이 미래 경제를 비관적으로 본다는 의미이며 지난 오십 년간 모든 경기 침체의 전조가 되었습니다. 셋째, 은행 파산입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은 단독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전국의 수많은 은행들이 채권 포트폴리오에서 엄청난 미실현 손실을 안고 있습니다. 예금자들이 돈을 돌려달라고 요구하기 전까지는 장부상에만 존재하는 손실일 뿐입니다. 넷째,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붕괴입니다. 대도시의 사무용 건물들은 절반 가까이 비어 있지만 여전히 이천십구 년의 가치를 기준으로 수십억 달러의 대출로 묶여 있습니다. 이 대출들이 부실화되기 시작하면 은행 시스템 전체로 충격이 번져나갈 것입니다. 다섯째, 이자 비용의 급증입니다. 금리가 오르면서 이제 미국 정부는 국방비보다 더 많은 연간 일조 달러 이상을 오직 이자를 갚는 데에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연준은 이제 치명적인 함정에 빠졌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고금리를 유지하면 주택시장이 붕괴하고 과도한 부채를 진 기업들이 파산하며 은행 위기를 촉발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이자 부담은 통제 불능 상태가 될 것입니다. 반대로 금리를 내리고 다시 돈을 찍어내기 시작하면 인플레이션은 훨씬 더 끔찍한 모습으로 되살아나고 달러의 신뢰도는 추락하여 중산층의 저축을 파괴하는 통화 위기로 치닫게 될 것입니다. 두 개의 재앙 사이에 갇힌 채 더 이상 좋은 선택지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도 규모의 붕괴는 실제로 어떤 모습일까요? 영화처럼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극적인 모습은 아닐 겁니다. 대신 몇 달 또는 몇 년에 걸쳐 서서히 가속화되는 슬로우 모션 붕괴에 가까울 것입니다. 일 단계는 부정의 단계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모든 것이 괜찮아 보입니다. 시장은 심지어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균열이 퍼져나갑니다. 더 많은 은행들이 조용히 파산 처리되고 정부의 통제 발표에도 불구하고 물가는 계속 높게 유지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왜 가난해지는지 이해하지 못한 채 점점 더 가난해짐을 느낄 것입니다. 이 단계는 인식의 단계입니다. 어느 순간 시장은 연준에게 더 이상 선택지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부채 한도 위기일 수도 있고 국채 입찰이 유찰되는 사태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중국이나 일본 같은 주요 채권국이 미국 국채를 대량 매도하는 것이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촉발점이 무엇이든 이는 위험에 대한 갑작스러운 재평가를 유발할 것입니다. 채권 가격은 폭락하고 금리는 급등하며 주식시장은 격렬하게 요동칠 것입니다. 그리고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사람들은 미국 국채가 과연 무위험 자산인지 의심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삼 단계는 쟁탈의 단계입니다. 이때부터 공황 상태가 시작됩니다. 투자자들은 채권을 팔아치우고 금, 부동산, 원자재, 비트코인과 같은 실물 자산으로 몰려들 것입니다. 정부는 자본 통제, 새로운 규제, 심지어 자금 이동 제한과 같은 비상조치로 대응할 것입니다. 연준은 두 가지 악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자산 가격이 폭락하고 실업률이 치솟는 디플레이션 붕괴를 용납하거나 아니면 통화를 파괴하는 대가로 시스템을 구하기 위해 막대한 양의 돈을 찍어내는 것입니다. 역사는 그들이 항상 후자를 선택했음을 보여줍니다. 사 단계는 리셋의 단계입니다. 결국 시스템은 안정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아는 모습과는 전혀 다를 것입니다. 달러는 존재할지 모르지만 세계 기축 통화로서의 역할은 축소되거나 사라질 수 있습니다. 다른 국가들은 금이나 원자재 혹은 새로운 다자간 통화에 기반한 대체 시스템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부의 격차는 극적으로 벌어질 것입니다. 실물 자산을 소유했던 사람들은 부를 보존하거나 심지어 늘렸을 것이고 현금과 채권을 보유했던 사람들은 조용히 부를 약탈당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던 중산층은 상당히 위축될 것입니다. 물론 위기를 예측하는 사람들은 항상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이번만큼은 진짜라고 믿어야 할까요? 이번이 정말로 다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전례 없는 부채 규모입니다. 전 세계 부채는 이제 삼백조 달러를 넘어 전 세계 지디피의 세 배 이상입니다.
이것은 단지 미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곳의 문제입니다. 둘째, 중앙은행들은 탄약을 소진했습니다. 과거 위기에서 연준은 금리를 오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낮추고 채권을 매입하여 경기를 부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수년간 제로 금리 시대를 겪었고 그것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끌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이미 사용되었습니다. 셋째, 인구 구조의 절벽입니다. 대부분의 선진국은 급속도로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은퇴자는 연금과 의료비 지출 증가를 의미하고 더 적은 근로자는 세수 감소를 의미합니다. 이 현실은 기존의 부채를 성장을 통해 갚는 것을 수학적으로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넷째, 모든 것의 거품입니다. 과거의 붕괴에서는 일부 자산은 고평가되었지만 다른 자산은 저렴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주식도, 채권도, 부동산도, 심지어 예술품까지도 거품 영역에 있습니다. 전통적인 자산에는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습니다. 이제 겁을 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 없는 두려움은 무의미합니다. 질문은 우리가 이 상황에 대해 무엇을 할 수 있는가입니다. 첫째, 진정한 부가 무엇인지 이해해야 합니다. 부는 종이 화폐나 은행 계좌의 숫자가 아닙니다. 부는 식량, 주거, 에너지, 상품, 서비스와 같은 실제 자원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통화 가치가 하락하면 숫자는 올라가지만 실제 부는 줄어듭니다. 전략은 간단합니다. 종이 약속이 아닌 실제 가치를 나타내는 것을 소유하십시오. 둘째, 기술이 곧 자산입니다. 불확실한 시대에는 다른 사람에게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해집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당신이 저축한 것보다 더 가치가 있습니다. 셋째, 불필요한 빚을 줄이십시오. 특히 변동금리 소비자 부채는 독과 같습니다. 넷째, 자산을 다각화하십시오. 모든 자산을 하나의 통화나 한 국가에 보관하지 마십시오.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회복력을 기르십시오. 비상자금, 필수품을 위한 대비책, 그리고 강력한 공동체 네트워크 등 혼란을 견딜 수 있는 능력은 값을 매길 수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류 언론이 위기를 인정할 때까지 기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위기라고 말할 때쯤이면 준비할 기회는 이미 지나갔을 것입니다.
역사상 가장 큰 부의 이전은 항상 위기의 시기에 일어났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는 많은 이들에게 고통을 안겨주었지만 준비된 소수에게는 부를 축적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다가오는 위기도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초기 공황 상태가 지나간 후 믿을 수 없는 자산들이 본래 가치의 극히 일부 가격으로 시장에 쏟아져 나오는 순간이 올 것입니다. 위기를 통해 부를 보존한 사람들은 절박한 매도자들로부터 이 자산들을 인수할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약탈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위기가 부의 재분배를 창조하고 그 재분배가 기회를 만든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를 인지하는 사람들은 단지 살아남는 것을 넘어 번영할 것입니다. 하지만 위기가 명백해지기 전에 올바른 위치에 있어야 합니다. 불이 난 후에 보험에 가입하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폭풍이 수평선 너머로 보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이 우리를 비껴갈 것이라고 믿는 고요한 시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틀릴 것입니다. 세상이 끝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류는 금융위기보다 훨씬 더 심각한 일들을 겪으며 살아남았습니다. 삶은 계속될 것이고 사회는 적응할 것이며 새로운 시스템이 나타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전환기에는 승자와 패자가 있을 것이고 그 차이는 운이 아니라 준비가 될 것입니다. 다가오는 위기가 이천팔 년보다 더 심각한 이유는 단지 규모가 더 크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천팔 년의 심판을 미루기 위해 우리가 가진 최고의 카드들을 모두 소진했고 이제 훨씬 더 적은 선택지를 가진 채 그 청구서를 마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전체 금융 시스템이 재편되는 일생의 한 번뿐인 순간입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것들이 사실은 일시적이었음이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문제는 당신이 이것을 믿느냐 마느냐가 아닙니다. 문제는 만약 내 예상이 틀렸을 때와 맞았을 때 당신이 감당해야 할 대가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만약 제가 틀리고 모든 것이 순조롭게 계속된다면 당신은 약간의 실물 자산을 갖고 빚은 줄어들었으며 자산은 조금 더 다각화되었을 뿐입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이 경고를 무시하고 제 예상이 맞는다면 그 대가는 당신의 재정적 미래 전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주의를 기울이고 호기심을 갖고 모든 것이 괜찮다는 이야기에 의문을 제기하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아직 시간이 있을 때 행동에 옮기십시오. 모든 사람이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될 때쯤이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될 테니까요. 이천팔 년보다 더 심각한 붕괴는 언젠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유일한 질문은 그것이 도착했을 때 당신이 준비되어 있을 것인가 하는 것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미래를 지키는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소중한 사람들에게 이 지혜를 공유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준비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